이렇게 할까요? <laughs> 뜨겁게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그레이송 성사고요. 어, 저기 와이프고. <laughs> 아, 저도 좀 눈물이 나는데, 음, 어쨌든 여러분 만나서 감사합니다. 어, 굉장히 어, 기쁘고요. 어, 어떻게 올 계획은 없었는데 그 관악센터 <laughs> 갔다가 이제 하나님이 이쪽으로 인도하셔서 또 이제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돼서 참 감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됐나요? 아니죠. <laughs> 아, 저도 이제 선교 생활 팔십이 년도 이제 대학 졸업하고 일 년 훈련받고 이제 선교지 가게 됐는데, 사실은 제가 이제 캐나다 맨 처음에 이제 하나님이 이제 미신공으로 <laughs> 부르셨을 때 사실은 이렇게 잘 안 받아들이는 마음이 있었어요. 근데 사도행, 아까 예배 시작하기 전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이렇게 읽으시던데, 이제 대학 시절에 공부를 쭉 하면서 그 저기 예수님의 그 선교 명령, 그래서 이제 그 말씀을 붙들고 이제 영접하고 이제 캐나다로 가게 됐거든요. 근데 제가 또 그 시험을 봐야 되는데 그때 관악센터에서 막 합숙을 하면서 막 미싱을 <laughs> 연습해가지고 근데 제가 떨어졌어요. 그래서 <laughs> 왜냐면 마음이 이제 분명하지 않으니까 그냥 이제 막 이거를 막 코너를 이렇게 박아야 되는데 탁 저기 실밥이 나갔어요. 그런데 한 번 더 기회를 <laughs> 줘가지고 제가 후보로 돼가지고 그 다음에 연습을 막 해가지고 이제 그걸 딱 패스를 하고 이제 선교지로 가게 됐거든요. 근데 벌써 사십일 년이 됐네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동안 은혜가 감사하고, 어, 저는 이제, 이제 나이도 이제 우리 둘 다 육십이 넘었으니까 그 저희 성, 선교 생활에 대해서 또 그 믿음 생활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앞으로 살아온 날보다 이제, 이제 가야 될 <laughs> 날이 더 짧은 것 같은데, 그 선교지에서 계속 앞으로 이제 어떤 삶을 끝까지 살아야 되는가. 이제 물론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이제 저희는 이제 이민을 간 게 아니고 하나님이 이제 그, 그 하나, 어떤 분은 또 그렇게 오해하시더라고요. 어, 좋은 나라를 택해서 <laughs> 갔나 보다. 그런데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갔기 때문에 이제 저는 가끔가다가 저희는 이민자죠. 거기서 늘 살 때 이제 이민자의 대-, 대접을 받고 또 그런 기-, 이제 느끼지만은 늘 하나님 앞에서 이제 우리는 이민자가 아니고 이제 하나님이 보내서 선교사를 보내서 복음을 전하도록 이제 보낸 이제 그런 선교사다. 이제 그를 늘 이제 마음에 상기를 하고 어, 이제 살고 있는데 또 어떤 점에서는 또 이제 그런 어, 캐나다에 갔기 때문에 또 어, 정말 우리는 이 세상이 어, 그 이방인, 이방인으로 이제 여기가 본향이 아니고 이제 본향을 향해서 가는 그런 이 세상의 삶은 그런 그런 삶이다라는 걸 또 실제적으로 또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우리의 갈 본향은 어딘가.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국에 뭐 가끔 가다가 뭐 십 년, 뭐 칠 년 이제 이제 그렇게 방문하는데 이번에도 사실은 이제 dental 치료를 <laughs> 받으러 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올 때마다 저희가 양화진을 방문을 해요. 왜냐하면 이제 거기도 이제 저희가 선교사님을 통해서 복음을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여기서 정말 이 가난한 또 불쌍한 한국 사람들을 사랑하고 사랑할 수 없는 또 모든 생명을 다해서 이제 섬기다가 또 이제 가셨는데 이제 한국 땅에 묻히셨잖아요. 이제 그분들의 정말 진정한 고향은 이제 하늘나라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 이제 늘 거기를 방문하면서 우리도 선교사인데 이제 이제 복음의 빚을 이제 은혜를 가, 받고 또 이제, 이제 빚을 갚아야 되는데 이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이제 그런 것을 한번 늘 여기 와서 한번 다시 이제 생각을 해보고 이제 지난주에도 이제 가기 전에 가, 이제 갔다 왔는데 어쨌든 이제 이제 그분들의 삶이나 이제 또 앞서가신 많은 믿음의 선배들 이제 이제 그분들이 가시, 가지신 그런 진정한 소망으로 저희도 이제 캐나다 땅에서 이제 끝까지 이제 주님이 부르신 대로 이제 선교사의 삶을 끝까지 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독일 뮌헨에서 오신 우리 광마리아 선교사님 잠깐 오셨습니다. 잠깐 인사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독일 뮌헨에서 어, 지금 온 지 나흘 됐습니다. <laughs> 어머니, 친정어머니께서 한국 나이로 구십사 세신데 갑자기 많이 아프셔갖고 그래서 아주 급작스럽게 <laughs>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어머니께서 많이 힘드셨었는데 제가 온 이후로 하늘나라의 소망을 다시 회복하시고 이제 눈도 안 뜨시고 식사도 안 하셨는데 <laughs> 이제 눈을 뜨시고 식사도 열심히 기쁨으로 하고 지난 나흘 동안에 얼마나 많은 일을 하셨는지 제가 여기 지금 온 지 한 달 된 것 같습니다. <laughs> 그 저희 독일, 특히 유럽은 복음이 다 무너졌습니다. 교회가 카페로 팔리고 있고 독일은 세금으로, 비싼 세금으로 교회를 유지하긴 하지만 복음을 가르치지 않고 노인들 중심으로 사회복지 <laughs> 활동을 하고 <clears throat> 그런 곳에 여러분의 기도, 끊임없는 기도, 또 우리 선교사님들의 방금 이제 캐나다 선교사님들 보고 들으셨지만 선교사님들의 그 눈물 어린 희생으로 하나님께서 역사를 계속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팔월 삼일에서 육일 미국 국제수양회가 있는데 바로 그 다음 주에 팔월 육일에서 아니 팔월 구일에서 십이일 그 유럽 다음 세대들을 위한 Encounter Conference가 있습니다. 작년에 Encounter Conference에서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거듭나는 역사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굉장히 그걸 위해서 기도 많이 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이제 유럽 이 세들이, 유럽 이 세들뿐 아니라 유럽의 다음 세대들, 그 젊은 학생 목자들 다 그곳에 모입니다. 명수가 많게 섬기는 사람들이 주로 독일에서 하기 때문에 독일에서 하지만 이제 유럽 Encounter Conference입니다. 이거 위해서 계속 기도를 많이 해주시고 이번에도 젊은 세대들, 다음 세대들이 예수님을 정말 심령으로 만나고 뜨겁게 만나고 거듭나서 주님을 섬기는 그 정말 샛별들이, 유럽의 복음의 샛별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짧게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슬라이드 주십시오. 예, 우리 다음 강은 사도행전 십일 강 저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요일에 김비전 목사님을 위해서 우리 전국 학사 수양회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저희 이 부 어, 여름 수양회를 위해서 메신저인 우리 임보아스 김비전, 김주현 전마르크, 성 리빙스톤, 또 위기진, 이요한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제 수양회를 위해서 메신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제이비에프 수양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예, 그 다음에 계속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폴 목사님 안암으로 오실 수 있도록 계속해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 다음 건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청년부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말씀과 같이 무엇보다 주님께서 참 우리의 좁은 마음, 또 편협한 마음, 자기중심적인 마음, 우리 못된 마음이죠, 그죠? 자기, 자기밖에 모르는, 그래서 자꾸 이렇게 밀쳐내는 나와 다른 사람들을, 그런 못된 마음을 저희가 회개하고, 참 무엇보다 주님께서 정말 외톨이와 같은 나를 어떻게 영접하셨는가, 나를 어떻게 사랑하셨는가를 깨닫고 나와 이웃을 또 세계를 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일부 안수진 사모님께서 상을 당하셨는데 떡을 내셨고요. 또 우리 임춘학 의대 선배님이 음료수를 내셨습니다. 나가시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주기도문 찬송으로 하시겠습니다.